한화오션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유월 이십사일자 투자 이슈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한화오션이 이번에 주가가 급등할 준비를 전부 다 마쳤는데 수급도 좋고 재료도 좋죠. 유가가 올라가고 운임지수 올라가고 심지어 환율도 갑자기 최근에 급등을 하면서, 왜 그랬죠? 이란 이스라엘 분쟁 때문에 이런 환경들이 다 만들어졌는데 갑자기 트럼프가 화해를 하도록 만들면서 아 오늘 주가가 급등할 타이밍을 한번 놓치긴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화오션 주가를 급등시키려고 세력들이 매집을 했는데 막상 재료가 흐지부지 되면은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마침 전고점을 돌파할 준비는 다 해놨단 말이에요. 전고점 돌파 직전에 한번 쉬었다가 올라가는 차트를 만들어 놓긴 했어요. 이럴 때 한화오션을 운전하는 세력의 전략은 무엇일까요? 재료들이 깨졌을 때 나올 수 있는 전략은 좀 한정적이겠지만 그래도 매집해 놓은 시간이 아까워서라도 수급이 들어오긴 하거든요. 대신에 목표 주가가 바뀔 수 있다라는 거를 오늘 좀 강조를 드리고 싶어서 방송 내용 준비해 왔습니다. 오늘 방송 처음이신 분들은 이게 무슨 말이냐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배경을 먼저 좀 소개를 할까 합니다. 한화오션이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올라왔는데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었던 배경은 쉽게 말해서 작전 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재료들이 너무나 좋았죠. 설명하기 쉽게 작전주라고 얘기는 했지만 한화오션은 철저하게 매집이 되어져서 그 매집 물량을 익절하기 위해서 상승을 해왔으며 최근에 세력들이 구만 원 부근에서 매도를 해서 그렇지 다시 칠만 원, 팔만 원대를 찍었을 때에는 매집을 해주면서 커다란 쌍바닥을 통해서 주가가 급등하는 사이클을 준비하고 있었다면은 믿으시겠습니까? 못 믿어도 상관은 없지만 이런 작전을 아는 사람이 있다면 지금 제가 선을 그어준 데에서 매수를 했고 화살표 지표가 떴거나 블록딜 하는 날 단기 매도를 하자고 방송 찍지 않았겠습니까? 저희 채널은 한화오션을 저 혼자 매매하는 게 아니고요. 구독자분들이 제가 매매하는 거를 따라오고 싶어 해서 제가 매매하는 걸 그대로 본떠서 영상을 찍어 올리는 세력버스를 합니다. 그러면 작년에 삼만 원대일 때 십이월 십일일 날 제가 매수할 때 제가 매수할 때는 매수할 때 방송 그대로 매입 단가를 적어놓고 저도 매수를 하거든요. 그때 매수를 해서 종목들이 크게 오른다고 방송을 하네요. 주가가 정말 언제로부터? 이십사 년도 십이월 십일로부터 크게 올랐나요? 자, 구독자가 왜 이렇게 많은지를 찬찬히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엄청나게 많이 올랐거든요. 그러면서 삼월 오일 날 제가 주가가 빠르게 밀렸다가 지지가 나오면서 다시 매수하자고 얘기를 합니다. 그때 이십오 년 삼월 오일 제가 방송하면은 이 방송 촬영한 날 영상을 그대로 올려드려요. 뭐 일부 유료 구독자만 따로 먼저 보여드리고 그런 게 아니고요. 제가 매수하거나 매도할 때 이런 식으로 영상이 올라가니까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구독도 해 주시는 거겠죠. 이 다음에 매수를 어디서 했을까요? 우리는 사월 칠일 날 육만 원대 매수를 다시 합니다. 시간이 지나서 사월 이십팔일 날 구만 원에 매도를 하는데요. 십삼 퍼센트 정도 주가가 떨어져서 칠만 육천 원까지 하락할 거라고 예언을 합니다. 그 다음에 칠만 육천 원대 우리 다시 매수를 해서 방송 보고서라도 매수해서 올라갈 걸 생각하면 비싼 거 아니기 때문에 이날 방송 처음 보러 오시는 분들도 매수하자고 했고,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매수한 데서부터 주가가 정말로 올라갔죠. 자, 이번에 조정할 자리는 알고 있었지만 안 팔았어요. 왜? 이 다음 상승 나올 거를 예측했기 때문에. 재료는 조금 아쉬워졌지만 세력이 이탈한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전략을 어떻게 꾸려나갈지를 좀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이제 이해가 되셨나요? 한화오션은 세력주입니다. 세력이 매수하면 올라가고 매도하면 떨어지고 매수하면 올라가고 매도하면 떨어지는데 쌍바닥을 만들면서 세력이 매집을 해왔거든요. 그러면 세력이 물량을 많이 갖고 있으면 오를까요? 떨어질까요? 올라갑니다. 그럼 올라가는데 초점을 맞춰서 얼마까지 올라가는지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제가 매도하자고 했던 날을 동그라미를 치면은 이렇게 됩니다. 매도하자고 할 때까지 주가가 올라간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희 채널에서 매도하자는 날까지 영상을 보러 오시는 게 중요해서 제 방송을 경험해 보신 분들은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고, 그래 어디 한번 보자, 세력버스가 매도하자는 날 진짜로 그때부터 떨어지는지 정말로 떨어질 거라면 나도 좀 팔아봐야지 하고 따라오시는 분들이 돈을 많이 버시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구독자가 되시면은 제가 선물 하나 드릴게요. 제 휴대폰 번호를 여기 적어놨어요. 제 번호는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예요. 이 번호로 구독이라 문자 남겨두시면 이 다음번에도 주가가 떨어지는 고점이 만들어지면 제가 매도하시라고 방송을 찍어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매도를 해서 주가가 떨어지는 거를 대비를 해서 주가가 떨어지면 지난번처럼 다시 매수할 수 있는 자리가 나오거든요. 그런 자리를 위해서라도 방송을 보러 오시거나 타점을 받을 수 있게 구독자가 되셔서 제 번호로 구독이라 문자 남겨두시고요. 앞으로 얼마까지 올라갈지를 설명을 하려면 이론이 조금은 필요해서요. 제가 매매하는 이론을 준비해 왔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들 아는 이론이니까 넘기시면 되겠지만 혹시나 오늘 방송 처음이신 분들은 제가 만든 이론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한 다음에 얼마까지 올라갈지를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이십삼 년도 유월 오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백삼십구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이만 구천사백팔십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삼만 구천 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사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어, 예를 들면은 음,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팔월 이십삼일 날, 작년 팔월 이십삼일이죠. 이때 사만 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어, 팔월 이십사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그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팔천구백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아이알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사만 오천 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팔월 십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만 삼천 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팔월 십일 날 만 삼천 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삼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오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오백 퍼센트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팔월 달에 만 이천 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구월 달에 한 달 만에 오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자, 이제 한화오션이 방금 알려드린 이러한 지표상에서 단기 저점을 매수를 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걸 증명을 해왔던 것처럼, 또는 이 화살표 지표가 뜨거나 세력들이 이탈할 수 있는 신호들이 포착이 되면 주가가 밀린다라든지, 좀 더 한화오션 차트를 널찍하게 보면은 세력의 목표선을 건들고 주가가 밀리는 이러한 변수들을 아울러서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은 지난번처럼 주가가 급등이 나왔을 때 파란색 선까지 올라갈 수 있다 라는 가정은 항상 해놓고 보는 거라 그랬죠. 단기 저항선이 얼마냐면 한화오션이 앞으로 주가가 올랐을 때, 급등했을 때는 십삼만 이천이백사십 원, 마우스 되면 네모난 박스가 뜨는 제일 밑에 줄 읽어보시면 되는데, 하여튼 이 파란색 선까지 주가가 올라가면은 단기 조정을 겪을 수밖에 없다. 계단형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분기점이 되는 가격이라 이 가격을 찍으면 조정이 필요하다. 한화오션은 앞으로 오살 인수가 호주로부터 허가를 받으면 엄청난 급등이 나올 거를 대비하고 있는데, 다만 기간이 문제예요. 여러분들 지금 아주 강력한 재료가 두 가지가 있었는데 캐나다 잠수정 이슈하고 전쟁으로 인한 환경적인 조성 문제가 조금 아쉬워졌죠. 특히나 환율이 떨어지면 중공업들은 아쉽잖아요. 그래서 이런 환경적인 문제 때문에 잠시 조정을 하면서 지금 가격대에서 급등하기보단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지금 제일 큰 재료는 단기적으로 호주에서 오살 인수를 승인을 시켜주면은 미국 승인과 더불어서 매출 한화오션이 열 배로 성장해서 주가가 지금부터 열 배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마법 같은 상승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이미 주가가 세 배 올라가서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살 인수를 통해서 매출 십 조짜리가 백 조짜리가 된다면, 물론 한화그룹이 인수하는 거지만 한화오션이 중공업이기 때문에 시너지 효과는 엄청날 거거든요. 그래서 미국의 중형 선박에 대해서, 중형 군함에 대해서와 그리고 유지보수 사업에 따라서 한화오션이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환경이 이제 곧 조성이 되면은 지금 가격은 다시는 오지 않을 그런 저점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오늘 누가 팔고 있냐면 이러한 재료들이 부재가 되면서 외국인들이 좀 이탈을 해요. 지난번에 매수했던 금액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신한투자가 매도를 하면은 횡보가 나올 때가 많아요. 지난번에 유월 십구일 날 신한투자가 매도해서 주가가 제가 하락 조정한다 그랬는데 오늘 매도한 거는 하락 조정까지는 아니어도 횡보 조정은 충분히 가능하다. 게다가 프로그램도 한화오션을 매도하고 있으니 횡보가 나올 가능성들이 너무나 많아서 지금은 잠깐 쉬었다가 올라가는 거를 기대를 해볼 건데요. 쉬었다 올라간다 그러면 싫어하실 분들이 있지만 대형주는 쉬어야 할 때는 쉬어야지 주가가 빠르게 올라가기 때문에 전고 저항에서 잠시 밀렸을 때 잘 소화해서 수렴 구간을 만들고 올라가기를 기원하며, 정말 주가가 쉬었다가 올라갈 거라면 안 팔고 오히려 추매해서 돈 버는 방법도 있거든요. 그걸 통해 가지고 수익을 더 잘 내는 비법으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화오션 매도하는 날까지 영상 올라가니까 영상 보러 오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 도움되셨다면은 타점 따라오시면 좋거든요. 타점 필요하신 분들이나 영상 관련해서 꼭 봐야 되는 영상은 결국에 제가 매수하거나 매도하는 이러한 영상들인데, 그런 날은 제가 삽시다 팝시다 하고 문자가 나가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제 번호로 구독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 챙겨드릴 때 여러분들한테도 다 같이 무료로 공유해드리니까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